이. 부부는 제이 창조주의 자리. 부부가 하나 되어 아들, 딸을 낳음으로 말미암아 영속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창조주의 자리에 올라가 아들, 딸을 낳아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창조한 기쁨을 평면 세상에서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아내는 아들, 딸과 같아야 됩니다. 아들, 딸과 형제의 자리를 합한 것입니다. 그러니 갈라질 수 없습니다. 사랑이 함부로 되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아들, 딸은 이런 모든 전통을 밟아 거쳐간 후에 낳아야 하나님이 본래 창조 이상으로 바라던 본연적 기준에 도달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정이 천국 기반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부부가 아들, 딸을 낳아 부모의 자리에 올라감으로써 하나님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할 때 얼마나 좋아했는지를 체휼하게 되는 것입니다. 천지의 대주체이신 하나님의 모든 권한을 상속받을 수 있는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체휼적 환경을 체휼적 내용으로 전수시켜주는 것이 아들, 딸의 생산입니다. 아들, 딸을 생산해서 고이 키워 결혼시키기까지가 어머니, 아버지의 책임입니다. 하나님이 아담과 해와를 길러가지고 결혼시켜야 했는데 못했습니다. 아담과 해와도 아들, 딸을 낳아가지고 결혼을 못 시켰습니다. 이 한을 풀어야 됩니다. 이것이 교육의 원론이 되는 것입니다. 결론은 간단합니다. 인간은 횡적인 부모의 자리에 서는 것입니다. 아담과 해와는 자식인 동시에 형제입니다. 형제인 동시에 부부요, 부부인 동시에 아들, 딸을 낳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는 것입니다. 아들, 딸을 낳아가지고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고 기뻐하던 모든 전부를 상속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담과 해와를 창조하던 것과 마찬가지로 창조주의 입장에서 그 기쁨을 느끼게 하기 위한 것이 자녀라는 것입니다. 자녀는 아담과 해와로 말미암은 제이 창조물입니다. 무형의 하나님은 유형의 실체로서 아담과 해와를 지었습니다. 아담과 해와가 완성하면 하나님의 유형 실체의 완성으로서 사랑의 중심 대표가 됩니다. 그 하나님이 아담과 해와를 창조하여 기쁨을 느꼈던 것과 마찬가지로 실체적으로 하나님의 창조의 기쁨을 느낄 수 있게 체험하게 하기 위해서 준 것이 자녀입니다.
하나님이 이상적인 우주의 원만한 가정 이상을 이루려고 하시기 때문에 자녀와 형제와 부모와 부모의 자리를 갖추어 자기의 사랑을 상속해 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을 가졌기 때문에 나를 제이의 창조주의 자리에 세우는 것입니다. 그것이 아들, 딸입니다. 아들, 딸이 그렇게 귀한 것입니다. 여자들은 아기를 임신하게 되면 새로운 세상이 생겨납니다. 그 아기가 활동하기 시작하면 꿈이 많습니다. 여자는 그래야 됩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시던 그 꿈, 꿈이 많습니다. 앞으로 이 아기가 자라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것은 하나님이 창조하면서 아담과 해와를 준비하던 그 마음 자리를 따라가는 것입니다. 여자의 입체적 꿈이 그러는 것입니다. 나 혼자가 아니구나. 천하가 내 아들, 딸의 손아귀에 있고 내 품에서 자라는구나. 그걸 생각하면서 사랑을 중심 삼고 천하를 호흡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기를 낳는 자리에 나가는 것은 결혼으로부터 상현세계를 점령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자리에 올라감으로 말미암아 자녀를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이 창조한 이후에 인간을 얼마나 사랑했다는 내연을 체율시키는 노름입니다. 아담과 해와가 하나님과 같이 사랑해야 거기에 하나님이 임재하지 아담 제멋대로 하고 해와 제멋대로 하면 안 된다 이겁니다. 완전히 하나 돼야 무형의 하나님이 여기에 왕래한다 이겁니다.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의 감투를, 사랑의 보자기를 씌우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이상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냄새 맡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디를 가도 사랑의 냄새를 킁킁 맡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도 키스하는 걸 좋아하겠나? 무형의 하나님은 둘이 함께 붙어 있으니 자극을 모릅니다. 사랑할 때도 하나 됐다 떨어졌다 이러지요. 부처끼리 맨 처음에 죽자사자 사랑할 때는 우레 소리가 나고 번개가 번쩍번쩍 하는 것과 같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비 온 후에 구름이 개이는 것과 같이 사랑이 한 번 불탔다가는 다시 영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성 성상의 중화체인 동시에 격으로는 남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격 사랑을 대해 상대적 입장에 있는 것이 남자이기 때문에 이것은 수직관계입니다. 수직관계. 여자는 수직관계가 아닙니다. 여자는 뭐냐? 수직에 상대되는 횡적 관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격을 중심 삼고 격에 따라 볼 때 남자는 종적 관계인 상하 관계이고 여자는 좌우 관계인 횡적 관계입니다. 그러면 종이 먼저예요? 횡이 먼저예요? 종이 먼저이기 때문에 먼저의 자리에 가까이 하려는 것은 모든 자연의 이치가 추구하고 찾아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중심 삼고 딸보다 아들입니다. 이래야 다 정리되는 것입니다. 여자들은 한 달에 한 번씩 생리가 있지요? 누구 때문이죠? 후손이 얼마나 귀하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아담과 해와를 지은 목적은 하늘나라 백성을 생산하기 위한 것입니다. 영계에는 생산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종적인 사랑의 주인이기 때문에 종적인 것에는 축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한 점밖에 없습니다. 한 점에서는 생산을 할 수 없기 때문에 횡적인 면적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과 하나 되어 하늘나라의 백성을 많이 번식해서 이양하기 위한 것이 하나님의 창조 목적입니다. 하늘나라 백성의 생산지가 부부라는 걸 알아야 합니다. 그러니 인간을 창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게 하늘나라의 아들, 딸, 하나님의 아들, 딸입니다. 엮어질 수 있는 하늘 황족을 중심 삼고 연결을 확대해 하늘나라의 백성을 이 땅 위에 우리 인류 시조의 육신을 통해 가지고 하늘나라의 백성을 생산하기 위한 기지였다는 걸 누가 알아요? 아담과 해와 두 사람이 사랑하는 것을 보신 하나님은 외로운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당신 속에 내재된 사랑의 소성이라는 것이 이다지도 강력한 것이었던가 하고 상대적인 기쁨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것을 하나님이 보겠나 안 보겠나? 천하 시공을 초월하는 하나님이 이 세계 오십억 인류가 사랑하는 밤이 되면 눈을 감겠나 어쩌겠나? 보고 있으면 기분이 어떻겠나? 좋은 부인, 좋은 남편이 얼마나 많아요. 생각해 보라고요. 천만사가 다 벌어질 텐데 말이에요. 할 수 없이 여편네 노름하고 할 수 없이 끌려가고 할 수 없이 비위 맞추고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게 무슨 사랑이에요? 그게 인생살이에요?
세상이 전부 하나님이 바라던 창조 이상대로 꽃향기가 풍기는 에덴 동산같이 나비와 벌이 마음대로 날아다니며 천지에 화동하면서 살 수 있는 환경이 돼가지고 하나님이 거기에 취해 잠이 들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나. 그거 생각해 봤어요? 한번 그렇게 살아봐요. 하나님은 부부의 자리에 못 갔고 부모의 자리에 못 갔습니다. 이것을 복귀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참부모가 와야 됩니다. 참부모가 와서 종적인 부모와 횡적인 부모가 되어야만 하나님이 창조 당시에 이상적 자녀를 번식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이 모든 전부가 여기에서 열매 맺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종적 창조만 했지만 영육 실체가 완성된 자리에 있는 아담은 횡적 창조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들, 딸 둘밖에 창조를 못했지만 하나님을 대신하여 실체 부모의 자리에 선 사람은 아담과 해와를 무수히 낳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열 명도 낳을 수 있고 스무 명도 낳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못합니다. 이렇게 횡적인 확대의 길을 중심 삼고 많은 백성이 태어남으로써 하늘나라의 백성으로 옮겨가는 것입니다. 참부모님은 수많은 종교의 열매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위업을 대표할 수 있는 열매입니다. 역사의 종착점이요, 종교의 목적점이요, 인류의 최고의 희망입니다. 모든 전부가 여기서 귀결되는 것입니다. 여기는 자유입니다. 개인 해방, 천상천하가 다 여기에서 해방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사랑으로부터 통일천하가 벌어지는 것입니다.